난 내 공주 예쁜 뚱이. 난 예쁜 예뻐 예뻐. 은빛 왕관 쓰고 보석 반지 끼고 미스 코리아가 될 거예요. 모두 모두 날 보고 예쁘다고 하고 싱글싱글하고 해줘요. 왕자님들 주르륵 와르르 넘어가죠. 내 이름 뚱이 깜찍 발라둥이. 너무 예쁜 뚱이에요. 나를 보면 신기하고 웃으세요. 난 귀여운 뚱이니까. 어떠세요? 내가 너무 예쁜가요? 난 예뚱 뚱이에요. 예쁜 드레스에 빨간 눈도 입술. 난 귀여운 공주예요. 내 이름 뚱이 깜찍 발라둥이. 너무 예쁜 뚱이에요. 나를 보면 신기하고 웃으세요. 난 귀여운 뚱이니까.
<laughs>
어이? 오늘은 뚱이가 왜 저렇게 심각해 보일까나?
여보.
네?
우리 뚱이 무슨 고민 있어 보이지 않아요? 그렇게 좋아하는 텔레비전도 안 보고.
어? 그러게요. 좀 심각해 보이네요.
뚱아.
네.
왜 그래? 고민 있니? 그럼 아빠 엄마한테 얘기해봐.
그래, 혼자 고민하는 것보다 훨씬 나을 거야.
그게요. 어? 내일이 왕자 생일인데 무슨 선물을 가져가야 할지 모르겠어요.
아하, 왕자 생일 선물 때문에 고민이었군요.
어머, 내일 왕자 생일이니?
네.
<laughs> 뚱아, 그런 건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왕자한테 필요한 걸 선물해도 되고 뚱이가 아끼는 걸 선물로 줘도 돼. 중요한 건 마음이란다.
중요한 건 마음이라고요?
<laughs> 아빠 말이 맞아, 뚱아.
그럼.
응, 알았어요, 엄마, 아빠. 이제 고민 해결. <laughs> 사랑해.
<laughs> 우리 뚱이 사랑해.
<laughs> 우리도 뚱이 사랑해. <laughs>
엄마, 아빠, 놀이방 다녀올게요.
<laughs> 잘 갔다 와, 뚱아. 어? 그 상자는 뭐니?
왕자한테 준 선물 상자요.
안에 뭐가 들었는데?
비밀.
그래, 잘 갔다 와, 뚱아.
<laughs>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이죠?
왕자 생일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원장 선생님이 케이크를 준비해 주셨어요.
생일 축하한다, 왕자야.
감사합니다.
자, 그럼 생일 축하 노래 불러줘야죠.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왕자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모두 고마워.
그럼 케이크 맛있게 먹어요.
네.
왕자에게 줄 선물 가져온 사람?
저요.
어쩜 전부 다 가져왔네? 그중에서도 뚱이 선물 상자가 제일 큰데? 그럼 지금부터 한 명씩 왕자에게 생일 선물 주기로 해요.
왕자야, 내 생일 선물이야. 생일 축하해.
응, 고마워. 공책 있네.
응, 왕자는 공부하는 거 좋아하니까 더 열심히 하라고.
고마워, 송이야. 다들 왜 그래, 표정이? 설마 다 공책인 거야?
미안, 나도 송이 누나랑 똑같이 생각했다, 뿅.
공책은 나만 생각한 줄 알았는데.
이야, 리나도 공책.
괜찮아, 내가 어린애도 아니고 그런 걸로 실망하지 않아. 앞으로 더 열심히 공부하면 되지 뭐.
그럼 뚱이 선물은 뭔지 볼까?
네.
어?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데?
들어있는데?
안 들어있잖아.
들어있어, 뚱이의 마음이.
뭐?
우리 엄마 아빠가 그랬어. 중요한 건 마음이라고. 그래서 뚱이는 상자에 마음을 담았어. <laughs>
그래, 고맙다. Thank you.
왕자야, 받고 싶은 선물 같은 거 있었니? 선생님이 해줄 수 있는 거면 해줄게.
그게...
응? 말해봐, 뭔데?
산타클로스.
어? 뭐라고?
산타 할아버지가 보고 싶어요.
산타클로스?
산타 할아버지는 사실 어른들이 만들어낸 거잖아요. 실제로는 없잖아요. 저도 다 아는데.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있어.
응, 저번 크리스마스 때 송이한테도 왔다 갔어. 뚱이도 봤어.
이렇게 하얀 수염을 달고 빨간 옷 입고 빨간 모자 쓰고 와서 선물 주고 갔다.
나도 보진 못했지만 크리스마스 날 잘 때 양말을 머리 위에 놓고 자면 그 안에 선물이 들어가 있었지. <laughs>
있다고?
있어!
그래서 왕자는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보고 싶은 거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나도 봤는데 왕자는 산타클로스 할아버지를 못 봤구나.
어?
왕자야, 근데 선생님이 산타클로스 할아버지를 모시고 올 수는 없는데 미안해. 어쩌니?
그냥 말해본 거예요. 그런 유치한 거 별로 안 믿어요.
유치하다니 전혀 그렇지 않아. 자, 다들 이번 겨울에는 왕자한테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오라고 소원 빌자.
좋아요.
시간은 점점 흘러 점심시간이 찾아왔어요.
여러분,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왕자야!
오빠라고 부르라니까.
산타클로스 할아버지한테 무슨 선물 받고 싶어? 아, 선물이라면 무조건 깜짝 놀랄 만한 게 좋지. 깜짝 놀랄 만한 거?
선물 상자를 열면 우와 하고 놀랄 만한 거.
그런 선물 정말 좋지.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나도 보고 싶다.
나도요, 뿅.
뚱이가 그렇게 보고 싶어, 봉구씨.
너 말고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이번에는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겨울 말고 여름에 오면 안 될까?
여름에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온다고? 응, 생각해봐. 무더운 여름 뜨거운 태양 아래 헥헥거리는 루돌프를 타고서 두껍고 빨간 겨울옷 입은 채 무거운 짐을 수레에 실어 날아오르는 산타클로스 할아버지를. <laughs> 정말 로맨틱하다, 그치?
하나도 안 로맨틱해. 다들 여름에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보고 싶어?
응.
우리 뚱이가 이번엔 또 무슨 엉뚱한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아, 심심하다, 둥이. 심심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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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심하다. 아, 그렇지. <laughs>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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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다들 모여라, 둥. <laughs> 둥수는 지금 너무너무 심심하다. 그러니까 우리 같이 춤추자. 야!
다녀왔습니다.
보고 싶었어, 뚱아.
둥수 왜 여기서 자고 있어? 둥수, 나 부탁이 있어.
무슨 부탁인데, 둥?
친구들한테 산타 할아버지를 보여줘.
산타 할아버지?
응, 그리고 깜짝 놀랄 선물도 주고 싶어.
아하! 그럼 뚱아, 네가 산타클로스가 되면 어때, 둥?
뚱이가? 난 할아버지 아닌데?
산타 공주가 되는 거야, 둥.
아? 아? 산타 공주라고?
응.
좋아! 할래, 할래. 뚱이는 산타 공주 할 거야.
산타 공주 뚱이가 오늘 밤에 친구들에게 다녀가는 거다.
응, 좋아.
<laughs>
어서 뚱이를 산타 공주로 만들어줘.
알았어, 둥.
<laughs> 정말 예뻐. <laughs> 둥수, 깜짝 놀랄 만한 선물도.
깜짝 놀랄 만한 선물 알았다.
우와, 좋아, 좋아. 그런데 루돌프는?
<laughs>
우와!
둥수가 루돌프 하면 돼.
좋았어. 빨리 밤이 됐으면 좋겠다.
<laughs>
설레어서 잠도 안 올 것 같아.
시간은 흘러 뚱이가 기대하던 밤이 찾아왔답니다.
아이, 뚱아. 아, 뚱아, 밤이다. 이제 선물 주러 가야 해, 뚱아. 아, 참.
안 돼요. 저한텐 봉구씨가 있다니까요. 산타 왕자님 싫어. 저리 가요. 아, 벌써 밤이네. 어? 어? 둥수, 자고 있으면 어떡해. 빨리 일어나. 하여튼 둥수는 게으름뱅이야.
뚱이 너 때문에 기절한 거잖아.
아? 달려라, 루돌프 둥수. 가장 먼저 봉구씨네 집으로 가자.
알았다, 둥.
<laughs> 봉구씨 내 꿈꿔? 이번엔 리나네 집으로. 이번엔 호동이네 집으로. 이번엔 송이네 집으로. 마지막은 왕자네 집으로. 으야.
산타클로스. 선물 정말 산타 할아버지가 왔다 간 거야?
등수, 정말 기분이 좋아.
뚱이가 말한 대로 깜짝 놀랄 만한 선물.
역시 등수 최고.
저게 무슨 선물이야?
아,
한가한 일요일, 뚱이네 가족이 점심을 먹고 있네요. 근데 뚱이 표정이 영 안 좋은걸? 무슨 일 있니, 뚱아?
뚱아, 왜 이렇게 못 먹어?
입맛이 없어요.
뭐 입맛이?
우리 공주님이 왜 입맛이 없을까?
이빨이 너무너무너무너무 아파요.
이가 아파?
이빨이
네, 여기 안쪽에 있는 이빨요.
아, 어금니가 아픈 거구나.
어금니요?
어디 아빠가 한번 볼까? 아, 해봐.
아.
<laughs> 뚱이는 이를 매일 안 닦아서 우리가 먹을 게 많아.
어?
어금니가 썩었네.
어머, 그래요?
그럼 어떡해요?
치과에 가야지.
치과요? 뚱이 치과 안 갈래요.
안 돼. 그대로 놔두면 나중에 치료할 때 더 아파.
뚱아, 놀자.
어? 뚱이 친구들 왔나 보네?
오늘 같이 놀기로 했어요.
응.
전 약속을 잘 지키는 아이니까 얼른 나갈게요.
아, 뚱이 너 어딜 도망가는 거야? 하여튼.
<laughs> 어차피 오늘은 일요일이라 치과도 문을 안 열어요. 너무 화내지 말아요, 여보야.
안녕? 이렇게 달려올 만큼 뚱이가 보고 싶었어? 그런 거 아니거든. 오늘 놀이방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너만 안 나왔잖아. 그랬었나? 응.
뚱이는 약속을 잘 지키는 착한 아이라며.
아, 깜빡했나봐. 다 모였으니까 빨리 놀러 가자. 어디로 놀러 가?
아이고.
오늘 새로 생긴 문방구 놀러 가기로 했잖아. 그랬었나?
Oh my god, 그저께 한 약속을 벌써 까먹으면 어떡해, 뚱아.
근데 새로 생긴 문방구 어디 있는 거야? 누가 한다 했어?
와, 내가 알아.
그래, 호동이가 봤다 그랬어.
여기야, 여기. 아, 여기가 아닌가 봐. 저긴가 봐. 아, 여기도 아닌가 봐. 저기다. 여기 맞아, 여기. 여기가 어디지? 호동이 제대로 찾지 못하겠니?
나 토할 것 같아. 나도 토할 것 같다.
어딘지 까먹은 거야. 너무 피곤해.
왕자는 약골이구나. 그치?
지금 너한테 그런 말 듣고 싶지 않아.
이상하다. 여기가 맞을 텐데. 저기 슈퍼 가서 아주머니께 여쭤보자.
어서 오렴. 뭘 찾니?
저 새로 생긴 문방구 어딨어요?
요 앞으로 나가서 밑으로 쭉 내려가면 돼요.
밑으로 쭉 내려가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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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이렇게 땅 파서 밑으로 내려가요?
아니, 아니. 내리막길 따라 가라는 말이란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다. 역시 내 기억이 정확했어. 정확하긴 한참 헤매다 슈퍼 아줌마 덕분에 찾은 거잖니. 어쨌든 찾았으면 됐지 뭐. <laughs>
이리저리 헤매다 문방구를 발견하다니 정말 로맨틱하다, 그치?
로맨틱하기는 어서 들어가긴 하자.
어라? 어? 오늘은 문방구가 쉬는 날인가 봐. 저기 close라고 써있어. 그게 뭔데? 쉬는 날이라는 뜻이야. 그것도 모르니?
결국 헛고생했네. 그만 돌아가자.
얘들아, 잠깐만. <laughs> 뚱이가 사탕 줄 테니까 기운 좀 내.
뚱아, 잘 먹을게. 고마워.
역시 먹을 거 주는 사람 중에 나쁜 사람 없어.
사탕 같은 거 안 좋아하지만 성의를 봐서 먹을게.
맛있게 먹을게, 뿅.
우리 뚱이 덕분에 친구들 기분이 좋아졌군요. 뚱이가 정말 착한 행동을 했죠?
뚱아, 왜 그래, 뿅?
이빨이다! 썩은 이가 빠졌다!
야! 이제 치과 안 가도 된다! 와, 만세!
<laughs> 너 그 어금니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냐니?
어금니를 자기 전에 이불에 넣고 소원 빌면 어금니 요정이 소원을 들어준대.
정말?
정말이겠니? 다 거짓말이야. 미신이라고.
오늘 밤에 꼭 실험해볼게.
<laughs>
어느덧 밤이 되었네요.
뚱아, 뭐 하는 거야?
어금니 요정한테 소원 빌려고.
어금니 요정?
응, 어금니 요정. 어금니 요정아, 뚱이를 공주님으로 만들어줘. 자고 일어나면 공주가 되어있겠지?
그래.
과연 그럴까나? 다음 날 아침.
여러분, 오늘 아침엔 독서를 해볼 거예요.
네.
리나야.
어?
소원이 안 이루어졌어.
그것 봐, 미신이라고 했잖아.
뚱아, 무슨 소원 빌었는데?
뭐라고 했냐면 뚱이를 공주님으로 만들어달라고. 뭐? 그건 너무했다. 들어줄 수 있는 소원을 말해야지. 아, 그렇구나. 뚱이는 태어날 때부터 공주였으니까 소원을 들어줄 수가 없었던 거야. 그런 게 아니거든. 이번엔 들어줄 수 있는 소원을 빌어야지.
과연 뚱이가 이번엔 어떤 소원을 빌까요? 시간이 흘러 뚱이는 놀이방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답니다.
어떤 소원을 들어달라고 하지? 상처럼 멋진 2층 집을 달라 그럴까? 공주 드레스를 달라 그럴까? 어떤 소원을 빌어볼까?
어금니 요정한테 빌 소원?
응, 맞아.
아!
아빠 목소린데?
아이고 허리야, 내 허리.
여보, 괜찮아요?
아프데이, 너무너무 아프데이.
어쩌다 넘어졌어요?
모르겠데이. 뭔가 밟은 것 같은데 미끄덩.
네? 어? 어? 누가 아이스크림을 바닥에 흘린 것 같아요. 이걸 밟고 넘어졌나 봐요.
아이스크림?
에?
아, 뚱수, 아이스크림 흘리지 말아야지.
웃기셔. 네가 먹었잖아.
아, 여보야, 나 괜찮아요. 뚱이 혼내지 마. 아야야야, 아프대.
뚱아, 무슨 소원 빌지 정했어?
응, 정했어.
그게 뭔데, 둥?
어금니야, 우리 아빠 허리를 빨리 낫게 해줘. 이게 내 소원이야. 꼭 들어줘야 돼.
정말로 그게 소원이야?
응.
그 소원 이루어질 거다, 둥.
정말 이루어질까?
두두두두두두두두둥 둥둥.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둥.
어? 여보야, 뚱아, 허리가 하나도 안 아파요. 다 나았나 봐요.
어머, 그래요?
응?
정말 괜찮아요? 많이 다쳤었잖아요.
네, 근데 싹 나았어요. 아무렇지도 않아요.
어금니 요정이 제 소원을 들어준 거예요.
어금니 요정?
네, 뚱이가 어금니 요정한테 아빠 허리 낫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이번엔 둥수가 제대로 마술을 발휘했나 보네요.
정말이야?
응, 어금니 요정한테 소원을 빌었더니 이루어졌어.
요정이 소원을 들어줬다니 정말 로맨틱하다, 그치?
나도 어제 어금니 빠졌는데. 하지만 어금니 요정이라니 그런 유치한 짓 난 안 할 거야. 안 해.
놀이방이 끝나고 밤이 됐네요. 여기는 왕자네 집이랍니다. 어이? 왕자의 방에 불이 켜져 있네요. 안 자고 뭘 하는 걸까요?
자, 어금니 요정님, 제 소원을 들어주세요. 제 소원은요.
왕자는 어금니 요정 같은 거 안 믿는다더니 결국 소원을 비네요. 우리 친구들도 어금니가 빠지면 저렇게 소원을 빌어보세요. 혹시 알아요? 정말 어금니 요정이 소원을 들어줄지?
친구들은 어금니 빠지고 소원 빌었어? 내 사랑 뚱이 다음 화! 어? 봉구씨가 축구를 잘하고 싶대. 그럼 뚱이가 당연히 도와줘야겠지. 이야기 하나 더. 여름마다 뚱이를 괴롭히는 모기가 너무 싫어요. 기대해줘.